중국어 해커스 HSK도 해커스 고득점 메이커스 합격을 받아버렸어.
반갑습니다. 해커스 시험 중국어 전문가 중잘난 김동환입니다. 여러분 총평 강의 시작하기 전에요. 화면에 링크 따라 들어가시면 추가 문제 받아볼 수 있으니까 추가 문제 자료까지 받고 다시 화면으로 오셔가지고 저희 이어서 만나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험 보신 분들 정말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저는 오늘 고사장 가는데 진짜 고사장 말고 한강 가서 정말 햇볕에 야외 수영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오늘 날씨가 무더웠죠. 오늘 날씨는 무더웠지만 막 비도 많이 내리고 여러분들 아마 시험 준비하는 그 기간에 날씨가 정말 매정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덥고 비도 많이 내리고 습하고 공부하기 힘드셨을 텐데 그런 거 다 여러분들 견뎌내시고 오늘 시험 보신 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이 영상은 오늘 시험 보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내가 합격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지 판단하는 데 한번 도움이 될 수 있게 제가 시험 문제 총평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험의 전체적인 총평부터 이렇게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위에는 지금 중국어로 쓴 문장은 매달 동일하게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듣기 같은 경우는 선택지가 긴 선택지가 많았죠. 짧은 선택지는 30% 이하였고요. 60% 정도나 긴 선택지로 출제가 됐습니다. 독해 같은 경우는 역시 어휘가 어려웠고 쓰기는 어법은 좀 쉽게 출제가 됐어요. 오늘 시험의 경우는 연동문이 많이 출제가 됐습니다. 술어가 두 개인 대표적인 연동문과 겸어문이 많이 출제되는 문제들이 등장을 했어요. 부분별로 한번 영역별로 난도 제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듣기 같은 경우는요. 일단은 이 부분 단문 항상 어렵죠. 31번부터 45번까지는 내가 공부할 때도 어렵다고 느끼는데 실제 시험에서도 역시나 어렵다고 느끼게 만드는 부분이었습니다. 독해 같은 경우는 오늘 독해 2부분 단어가 좀 어렵게 출제가 됐는데 독해 2부분은 5급 외단어, 6급 단어가 많이 나온다라고 했어요. 그래도 내가 해석하려고 하지 않고 난 정답만 찾겠다라고 생각했다면 정답은 고를 수 있었다. 오늘 시험이 가장 어려웠던 부분은 바로 쓰기 1부분입니다. 쓰기 2부분. 우리 쓰기 2부분에서 제시어 5개 가지고 쓰는 게 가장 많이 어렵게 출제가 됐어요. 쓰기 2부분 99번 문제가 많이 어려웠다. 자, 그러면 저랑 같이 본격적으로 듣기부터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듣기 영역. 도대체 출제자들은 우리 HSK 5급 듣기를 어떻게 출제할까? 이렇게 문제를 출제합니다. 자, 1번부터 30번은 일단은 대화 형태거든요. 이 중에 1번부터 20번은 짧은 대화, 21번부터 30번은 긴 대화죠. 긴 선택지의 의미를 파악해야 풀 수 있는 문제가 많았다. 그러니까 듣기도 어느 정도의 독해력이 있어야 실력을 쌓을 수 있는 점수를 얻을 수 있는 부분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지문의 소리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풀 수 있는 문제가 많다. 중국어는 한자가 변할 수 없는 고립어기 때문에 정확하게 내가 소리내서 읽을 수 있어야 돼요.
중잘남의 소리학습법으로 평소에 학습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이제 인터넷 강의 많은 수강생, 현장 강의 많은 수강생을 보유하고 있는데 모든 수강생들이 합격생들이 좋아하는 학습법 중에 하나가 바로 소리학습법이에요. 우리 소리를 익혀야지만 소리 가지고 정답을 체크할 수 있고 실제로 출제자들이 너가 소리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 확인하는 그런 문제를 출제합니다. 역시 정답을 들려주는 문제도 있었어요. 근데 이 정답을 들려주는 것도 결국은 사운드, 이 소리에 근거해서 정답을 체크하게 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31번부터 45번은 단문 듣기죠. 설명문 지문 증가로 체감 난도가 많이 상승했다. 눈으로 봐도 내가 해석하기 어려울 만한 그런 지문이 등장을 하고요. 점수를 주는 7문제는 그럼에도 꾸준하게 출제가 된다. 자, 그러면 저랑 같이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오늘 시험 문제 나왔던 중요 어휘를 살펴보기에 앞서서 중잘남의 소리학습법, 합격한 선배들, 합격생들이 정말 좋아하는 소리학습법에 대해 간단하게 제가 소개하고 그 다음에 본격적 오늘 시험 문제 총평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소리학습법은요, 소리를 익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익힌 소리를 가지고 실제 시험에서 내가 정답을 찾는 방법입니다. 왜 그렇게 소리, 소리, 소리가 중요하다라고 중잘남이 강조하냐면 의미 파악이 안 된 문제를 소리에 의존하여 정답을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출제자가 우리한테 세 가지 소리로 문제를 출제해요. 첫 번째는 무슨 소리? 일치하는 소리. 두 번째 무슨 소리 여러분들? 유사한 소리. 세 번째는 다른 소리. 이렇게 문제를 출제합니다. 일치하는 소리는요, 그대로 선택지가 그대로 들리는 경우예요. 내용이 이해가 안 됐다면 그대로 들린 선택지, 얘를 갖다가 정답을 체크할 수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얘를 갖다가 뭘로? 乐器라고 발음할 수 있어야 되는 거, 그렇죠? 乐器, 热气가 아니라 乐器라고 발음할 수 있는지 요걸 이제 묻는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 두 번째 유사한 소리는 이렇게, 그쵸? 宽很多 얘를 갖다가 变宽了 얘가 이제 정답입니다. 제가 지금 가로친 거. 그래서 앞에 부분을 듣고 얘를 체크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不同, 그러니까 소리가 다른 거는 의미를 파악해야 풀 수 있는 문제겠죠. 그래서 5급을 공부하실 때 아, 나는 모든 지문을 다 알아듣고 문제 풀어야겠다 라고 하는 게 정말 순수하게 공부하는 거지만 시간이 없고 빠르게 급수를 취득해야 된다면 중잘남의 소리학습법, 듣기를 공부할 때도 그냥 단어 외우고 지문 해석하는 거 말고 지금까지 시험에 출제됐던 소리들을 가지고 관련지어 공부하는 학습법을 중잘남에 추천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시험에 우리 앞부분, 그쵸? 우리 듣기 1번부터 30번까지 대화형 듣기에 나왔던 중요 어휘들 여러분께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중요 어휘들은 실제 시험에서 여러분께서 정답으로 체크해야 되는 유사 정답이다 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갑니다. 怀孕, 요 글자 있죠? 怀孕 아주 중요한 동사입니다. 임신하다. 그 다음 개막식이 精彩 정말 잘 나오는 형용사죠. 그 다음 두 번째 문장 가서 购买 사다에 해당하는 두 글자입니다. 新版 그쵸? 图书.
怕 걱정되는 거죠. 传染感冒. 세 번째 줄 갑니다. 看起来很苗条. 그쵸? 날씬하다. 요 글자는 우리 99번 제시로도 많이 나와요. 考上大学写总结在抽屉 장소로 잘 나오죠. 서랍. 有兼职 겸직하는 거죠. 그다음 마지막은 孤独 고독 외로운 거 이런 것도 시험에 오늘 시험에 유사 정답으로 출제가 됐습니다. 자, 듣기 이 부분 바로 단문 제가 좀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시험에 나온 단문입니다. 첫 번째는 이제 풍선 가지고 하는 놀이죠. 듣기를 들을 때 이런 게 들렸어요. 풍선에 본인의 이름을 써가지고 그걸 이제 놔요. 그럼 이 지금 게임에 참가한 사람들이 전부 다 풍선에 자기 이름을 써가지고 그 풍선을 내려놓고 그 풍선을 찾는 그런 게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找 찾는 거죠. 뭘 찾는 거죠? 写自己名字的气球니까 자신의 이름을 쓴 어떤 풍선을 찾는 그런 게임이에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풍선에다가 이름을 쓰고 그 풍선을 이제 바닥에 두면 질서가 혼란스럽겠죠. 자, 이런 글자를 정답으로 체크하기에는 얘는 6급 단어입니다. 그렇죠? 混乱 요거 체크해야 됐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서로 같이 협력하는 게 중요하다. 가장 게임을 빨리 끝낼 수 있는 방법은 자기 이름을 쓴 풍선을 막 정신없이 찾는 것이 아니라 일단 풍선을 하나 들고 거기에 써 있는 사람한테 이름을 찾아서 이름을 확인해서 풍선을 전달해주는, 그렇게 하면 게임을 빨리 끝낼 수 있다. 뭐 그런 내용이었죠. 그렇죠? 그래서 配合很重要 요것도 이제 정답으로 체크하게 하는 지문이었죠. 두 번째는 이제 식당에 걸려있는 그림을 판매하는 거죠. 내가 식당에 가서 그림이 마음에 들어. 그러면 그림 뒤에 있는 봉투에다가 돈을 집어넣고 그 그림을 사가는 거죠. 그 돈은 그 뒤에 있는 봉투는 왜 있냐라는 걸 물어봤고 画家付钱 요걸 정답으로 체크하게 하는 그런 듣기 지문이었고, 또 세 번째로 두 번째로 为画家 화가를 위해서 무료로 뭐한다? 服务한다. 요것도 체크하게 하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의사가 스스로한테 본인이 직접 위내시경을 하는 그런 지문도 출제가 됐죠. 위내시경을 왜 해보는 거죠? 직접 체험하는 거죠. 어떤 거? 그 환자가 느낄 수 있는 느낌을 직접 체험하기 위해서 스스로 위내시경을 해보는 거 출제가 됐고, 그건 뭐 할 가치가 있다? 值得肯定. 여기서 肯定은 긍정이라는 뜻도 있지만 인정할 만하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런 지문들이 출제가 됐습니다. 다시 한번 중절함에 강조합니다. 듣기지만 내 목표 점수가 200점 초반대다 라고 본인이 생각한다면 그걸 다 알아들어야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스스로에게 많은 스트레스를 주면 안 됩니다. 일단은 공부할 땐 열심히 공부하고 실제 시험에서는 중잘남이 강조하는 소리학습법대로 소리 듣고라도 정답을 체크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생각보다 듣기 영역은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점수가 잘 나와야 됩니다.
내가 내용을 다 못 알아들었어도 내가 체크한 게 정답으로 이어져서 생각보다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점수가 잘 나와야 돼요. 그래야지만 5급을 단기 합격할 수 있습니다. 독해 한번 들어가 볼까요? 독해는 그럼 독해 1부분은 중잘남 이건 현장에서도 강조합니다. 독해라는 건 듣고 이해하는 건데 신기한 게 정답의 근거가 지문 밖에 있는 그런 문제가 출제가 돼요. 정답의 근거가 지문 밖에 있다는 건 양사, 개사, 접속사, 연결어, 그 다음에 호응어휘 이런 것들은 공부하러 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얼마나 전략적으로 그 단어를 같이 외웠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 독해, 읽고 이해하는 거지만 문제를 그리고 정답을 찾는 과정은 공부하는 과정에서 얼마나 공부를 제대로 정확하게 했는지에 따라서 빨리 정답을 찾을 수 있는 문제를 빨리 찾게 되며 그렇게 해야지만 단기간에 5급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독해 1부분 같은 경우 지문 밖에서 정답의 근거를 찾는 문제가 출제가 되고 역시 의미를 파악해서 정답을 찾는 문제가 출제가 되죠. 그래서 지문 밖에서 정답의 근거를 찾는 문제가 한 몇 문제 정도 출제가 되냐면요. 우리 독해 1부분 15문제인데 이 지문 밖에서 정답의 근거를 찾는 문제가 6문제 정도, 그 다음 의미를 파악해서 정답을 찾는 문제가 6문제 플러스 3문제. 이 3문제는 문장을 채우는 거죠. 이 문장을 채우는 건 당연히 지문을 해석해야겠죠. 이렇게 해서 6문제 정도는 완벽하게 지문을 다 해석하지 않아도 중자람이 수업 때 강조하는 그리고 인터넷 강의에서 강조하는 호응어휘들로만도 정답을 찾을 수 있는 문제다. 오늘 시험도 그랬고요. 독해 이 부분은 지문 내에서 정답의 근거를 찾는 문제죠. 6급 어휘, 5급 외 어휘가 출제가 되고 71번부터 90번까지 독해 3부분은 역시 장문 독해니까 지문 내에서 정답의 근거를 찾는 문제가 나오겠죠. 하지만 변별력을 판단할 수 있는 최고난도 지문이 출제가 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그러면 독해 1부분부터 오늘 시험에 어떠한 중요 어휘가 출제가 됐는지 여러분께 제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독해 1부분 이런 어휘가 출제가 됐어요. 총 여러분들 지문 네, 다 보이나요, 화면? 지문에 이제 4개의 지문이 출제가 됐어요. 그렇죠? 4개의 지문이 출제가 됐고 각 지문이 어떤 지문이었는지 제가 앞에다 간략하게 좀 써놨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괄호 안에 있는 거를 여러분들께서 체크했었어야 되는 거죠. 괄호 안에 있는 거, 괄호 밖에 있는 얘를 체크했었어야 되는 문제였고 얘는 이제 뭐가 된다? 그 근거가 되는 거죠. 扇子, 부채인데 보통 이제 부채질하다 동사 扇扇子를 더 많이 쓰는데 오늘 시험에는 요게 출제가 됐죠. 咬着 이거 출제, 부채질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행운이다, 행운스럽게 이 관중들이 이제 행운이 있었던 거죠. 이 관중들은 상해 이제 어떤 음악회, 하계 음악회에 갔는데 관중들이 앉아있는 좌석과 무대가 좀 멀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확실하게 좀 거리가 멀었지만 그래도 이 프로그램이 뭐였다? 매우 좋았다. 이런 게 출제가 됐죠. 그래서 咬着, 그 다음 幸运, 그 다음 的确 요거 체크하게 하는 그런 문제였다. 두 번째 소시지에 대한 지문이었죠. 그래서 独特的 이런 글자들, 그 다음 当地的人, 的人 가지고 当地 요거 체크했으면 되고 因而 잘 나오는 연결어죠. 아마도 부합한다 너의 맛, 입맛에. 그렇죠. 이런 것도 정답으로 체크하게 하는 문제였습니다.
그 다음에 공익 조직에 대한 거였죠. 이런 거는 이제 충분히 우리가 호응하는 어휘로 풀 수 있는 거였고, 그 다음에 학교를 위해서 이제 운동장을 만드는데 그 이제 운동장이 아이들이 축구할 수 있는 공간이 됐었죠. 그렇죠? 그 다음 无数的爱心 요거 无数的 무수히 많은 爱心 요런 것자들 帮助 요거를 정답으로 체크하게 하는 거였는데 的地区를 가지고 정답을 체크할 수 있었어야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 네 번째 지문 같은 경우는 그렇죠. 工程规模巨大 같은 글자를 翻 요거 체크하게 있었어야 돼요. 그 다음에 干燥 그렇죠. 少雨를 가지고 체크할 수 있었어야 되고 요거는 뒤에 있는 거랑 내용을 파악해야 맞출 수 있는 그런 문장이었습니다. 독해 1부분 여기서 간단하게 마무리 짓고요. 독해 2부분은 제가 넘기면서 여러분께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빨강 색깔 부분을 여러분들이 유사 정답으로 체크하셨어야 되고, 검은 색깔 부분은 그 지문을 제가 간략하게 요약한, 한 문장을 요약한, 아마 오늘 시험 보신 분들은 아, 이게 뭔가 유사 정답이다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저 화면 좀 넘기겠습니다. 내가 이거를 체크했는지 체크 안 했는지 여러분께서 한번 스스로 확인해 주시면 돼요. 자, 독해 3부분 들어갑니다. 장문 독해죠. 장문 독해 두 지문만 제가 좀 외워놓았습니다. 야, 정말 잘 나오죠, 우리 시험에. 왕시지 잘 나옵니다. 잘 나와요. 그 왕시지 어떤 작품에 대해서 출제가 됐는데 이 작품이 무슨 작품이냐. 이 친구들을 다 불러다가 이제 모임을 하죠. 모임을 해서 쫙 이제 술잔을 따라 놓고 앞에 이제 물이 흘러요. 그렇죠? 물이 흐르고 거기 이제 술잔을 갖다가 띄워서 물이 흐르다가 술잔이 멈추면 내가 내 앞에 있는 술잔이 멈추면 내가 이제 시를 쓰는 겁니다. 그렇죠? 이제 그런 모임을 하는 거였죠. 그래서 술잔이 멈추는 위치 요거를 이제 정답을 체크하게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보면 이게 여러 사람들이 다 시를 쓴 걸 모아가지고 목차를 만들어서 이제 이 사람이 목차를 만들어서 작품을 만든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이 쓴 그 시의 요 글자는 다 쓰는 방법이 뭐였다? 달랐다. 다 지문의 정답 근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육상 선수에 대한 지문이 출제가 됐죠. 지금 이제 교수지만 우리 2021년에 중국의 영향력 있는 인물로 뽑힐 정도로 육상 선수, 유명한 육상 선수가 오늘 출제가 됐습니다. 이게 무슨 거죠? 아시아의 기록을 그대로 지문에 있었고요. 어릴 때는 이 경쟁을 할 만한 그런 나이가 아니었죠. 그렇죠? 이런 게 출제가 됐고, 그리고 이제 바꾸는 건데 이게 이제 스타트, 육상 선수니까 시작할 때 출발점에서 왼쪽 발을 앞에 내놓을지 오른쪽 발을 앞에 내놓을지 이제 그걸 바꾸는 게 스스로 이제 여러 번 시도해보는 게 또 지문에 나왔고, 어떻게 마주하냐 아픔과 실패를 어린 아이들에게 알려주는 그런 또 지문이 마지막으로 교훈처럼 우리한테 보여졌습니다.
자, 독해 3부분 이렇게 마무리해 드리고요. 자, 이제 쓰기 들어가도록 합니다. 쓰기는 지난 7월 쓰기 1부분의 경우는 제가 오늘 총평 시작하기 전에 쓰기 2부분 99번이 이렇게 출제가 됐다라고 했죠. 쓰기 1부분은요. 지난 7월과 비슷한 난도로 출제가 됐습니다. 기본구문 4문제, 특수구문 4문제로 출제가 됐어요. 기본구문, 특수구문 골고루 출제가 됐는데 그렇게 바자, 빼자, 비교문 같이 글자가 등장하는 특수구문이라기보다는 그냥 문장에서 술어가 여러 개인 겸어문 그리고 연동문이 출제가 됐습니다. 올해 들어서 연동문이 정말 많이 출제가 되고 있는 추세예요. 뒤에 이제 쓰기 2부분 같은 경우는 독해 영역의 난도 상승으로 역시 평이하게 출제가 되지만 99번이 연관성이 낮은 어휘, 그 99번 같은 경우 참 저도 그 5개 어휘를 보고 아 진짜 어떻게 이렇게 문제를 낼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좀 연관성이 낮은 어휘들로 출제가 됐죠. 100번이 역시 기출문제입니다. 프로포즈하고 있는 그림이 출제가 됐죠. 물론 戒指 반지를 쓸 수 있냐 없냐를 확인하는 그런 문제이기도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91번, 98번 문제부터 꼼꼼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이 일단은 쓰기 1부분 같은 경우는 평소에 공부할 때는 나무를 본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렇죠? 학원을 가도 인강을 들어도 그 제한된 시간 안에 특정 개념을 공부하지만 실제 시험장 가서 여러분께 필요한 건 바로 통합 사고력입니다. 통합적으로 문제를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어법적인 낮게 흩어져 있는 어법 지식을 배우는 것도 물론 중요하죠. 그렇지만 그런 어법 지식을 약간 여러분 통합적으로 사고할 수 있어야지만 문제를 풀 수 있게 됩니다. 바로 이 순서대로 문제를 푸시면 돼요. 스텝 1. 첫 번째 항상 독해 문제, 우리 쓰기 문제 푸는 순서는 시간 단축, 두 번째 구조 파악, 세 번째 의미 파악 순서대로 문제를 풀면 됩니다. 시간 단축한다라는 말은 뭐냐면 어휘를 묶어준다라는 말을 의미해요. 출제자가 우리한테 4개에서 6개 어휘를 출제하거든요. 6개를 5개로, 5개를 4개로 줄여나가면서 정답을 찾아줘야 됩니다. 단어 뜻을 안다고 딱 보자마자 바로 나열하면 안 돼요. 어휘를 묶는다라는 건 더자, 양사, 개사, 명사 다음에는 명사에 묶는다. 이건 자주 함께 쓰는 명사를 말하죠. 자주 함께 쓰는 호응어휘도 묶어줘야 돼요. 이걸 먼저 해주고 두 번째는 구조 파악한다. 구조 파악한다는 건 이것이 기본 구문인지 아니면 특수 구문인지 아니면 중국 사람들이 많이 쓰는 고정 구문인지 파악해줘야 돼요. 기본 구문을 묻는다라는 거는 너에게 어휘 지식을 확인한다라는 거고 특수한 구문을 묻는다라는 건 어법 지식을 확인하는 거고 오늘은 이 두 번째에 해당하는 게 많이 출제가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석해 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가장 위험한 게 단어 뜻을 다 안다고 한국어로 해석하면서 나오는 게 가장 위험한 문제풀이 순서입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 시험에 나왔던 중요 문장들 한번 살펴드리겠습니다. 좀 그래도 난도가 높았던 문제부터 소개할게요. 첫 번째 이 문장입니다.
手机软件不应该自动接收个人信息 나와 있죠. 물론 일부 어휘는 제가 약간 약간 변형했습니다. 휴대폰 앱은요, 해서는 안 된대요. 자동으로 수집하는 거죠. 개인정보를 자동으로 수집하면 안 된다. 시험 문제는 개인정보 대신 위치정보 같은 게 출제가 됐죠. 그러니까 휴대폰 앱이 자동적으로 어떤 개인의 위치정보를 막 수집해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문장 볼까요? 大家围绕这个主题发表看法 나와 있죠. 围绕 항상 우리 시험 문제 무슨 무슨 주제를 둘러싸고 많이 나와요. 발표하다 뭐를 발표해요? 생각, 견해를 발표하자라는 문장이죠. 围绕什么什么主题,围绕什么什么主题. 시험 문제는 围绕什么什么主题进行讨论 뭐 이렇게도 많이 나와요. 주제를 둘러싸고 토론을 진행하다 이런 거죠. 자, 그 다음 또 이 문장입니다. 凭借, 이제 요거의 뜻을 몰랐다면 어렵다고 느꼈었을 수 있어요. 그쵸? 获得了 얻은 거죠. 뭘 얻은 거죠? 전공, 성공을 얻은 거죠. 그쵸? 이런 표현 중달람이 어휘는 좀 바꿔냈지만 요 순서대로 나열하는 그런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문장 보면 请派, 그쵸? 派, 파견하는 거죠. 세 명의 대표를 파견해서 하게 하는 겁니다. 뭐에? 辩论会에 참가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술어가 여러 개인 그런 문장이 출제가 됐습니다. 아시겠죠? 술어가 여러 개인 문장, 겸어문 그리고 연동문이 많이 출제가 됐다. 평이했던 문제 좀 문장들을 살펴볼까요? 첫 번째 보면 随时随地 언제 어디서나 그들은 준비한다라는 거죠. 도전을 맞이할 준비를 한대요. 그렇죠? 接受挑战 오늘 시험에는 迎接挑战 이 출제가 됐죠. 그러니까 오늘 시험 문제 이제 뭐 이런 거는 요거 빼고 써도 돼요. 随时 언제나, 그렇죠? 随时随地 하면 언제 어디서나 잘 나오는 거. 시험 보고 오신 분들은 아마 이 문장을 보면 오늘 시험 문제가 어땠는지 아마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이런 문장 꼭 기억해 주세요. 他们随时随地准备接受挑战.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보겠습니다. 我可以帮你, 널 도와서 뭐 할 수 있다? 完成一个目标, 목표를 뭐 해줄 수 있다? 아, 완성해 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7번입니다. 你期待, 너는 기대하냐? 뭘 기대하냐? 오늘의 그런 콘서트를 기대하냐? 라고 물어보는 거죠. 期待 잘 나오는 심리동사입니다. 보통 우리 HSK 쓰기에 期待가 나올 때는 我很期待 앞에 이렇게 很자를 쓸 수 있는지 물어보는 문제로도 많이 출제가 돼요. 그 다음 마지막 8번 문장 보면 그녀는 인정한 거죠. 뭐를 인정한 거죠? 뒤에 거를 다 인정한 겁니다. 그러니까 인정하다라는 건 뒤에 서술형 목적어를 갖는 동사예요. 목적어라고 꼭 한 단어만 목적어가 아니라 을를로 해석돼야 목적어가 아니라 문장도 목적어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지금 보면 违反了相关规定 이게 이제 목적어가 되는 거죠. 그렇죠? 요거 체크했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8번 총 8개 문장 제가 정리해 드렸고, 중잘남이 오늘 총평 시작할 때 아, 이거 진짜 어려웠어요 라고 했던 게 지금 공개가 됩니다. 99번 문제인데요. 이런 어휘가 출제가 됐어요. 식량, 粮食,人类, 그 다음 发愁, 걱정하다, 气候, 积极 이런 어휘가 출제가 됐습니다. 한국어로 봐도 있잖아요. 뭔가 이제 식량, 인류, 기후 문제라는 걸 알겠는데 이 걱정하다라는 걸 같이 쓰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적극적이다를 막 넣어서 쓰기가 사실은 쉽지 않았습니다. 좀 무거운 지문이죠. 여러분들, 제가 현장에서 강의할 때 해커스 교재가 왜 베스트셀러인지, 단 한 개의 템플릿을 이용하면, 한 개의 템플릿을 외우면 그걸로 충분히 옮겨 적을 수 있다라고 제가 매번 강의하죠. 템플릿을 너무 많이 암기하게 되면, 그리고 문제 문제마다 다 다른 모범 답안을 여러분께 제시하면 학생 입장에서 그걸 다 외우고 시험 보러 가기에 약간 부담을 느끼죠. 그래서 해커스 교재에는 단 한 개의 템플릿이 나와 있습니다. 그 템플릿으로 제가 이제 모범 답안을 완성해 봤어요. 자, 빨강 색깔 부분 표시가 되어 있는 게 해커스 교재에는 단 한 개의 템플릿입니다. 그쵸? 제가 여러분 처음 만난 날 항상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그쵸, 템플릿이에요. 이 템플릿 가지고 써봤습니다. 나는 최근에 밥을 다 먹어요. 이것은 왜냐하면 기르기 위해서. 뭘 길러요? 습관을. 무슨 습관이에요? 아, 식량을 뭐하는, 절약하는. 그래서 이건 같이 외워야 돼요. 节约粮食. 그쵸? 이런 습관을 기르기 위해서 밥을 다 먹는데요. 비록 현대인들은, 현대 인류는 为了 A, R, B, A 때문에 뭐하다, B하다. 식량 문제 때문에 걱정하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들은 뭐 해야 된다? 정확하게 올바르게 문제를 마주해야 된대요. 이 과정에서 우리들은 적극적으로 길러야 된대. 어떤 거? 습관을 길러야 된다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말해서 이 일은 나로 하여금 깨닫게 했다. 뭘 깨닫게 해요? 아, 양식을, 식량을 절약하는 중요성을 깨닫게 했다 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자, 100번 살펴봅니다. 100번은 이런 그림이 출제가 됐어요. 남자가요, 들고 있습니다. 어떤 거? 반지를. 그래서 여자는 뭘 기쁘고 즐거워하고 있는 그림, 프로포즈 하는 거죠. 반지 쓸 수 있었으면 되고요. 요것도 역시 해커스 교재에는 단 한 개의 템플릿으로 완성했습니다. 나는 최근에 반지를 샀어요. 이것은 뭐 하기 위해서요? 向, 대상, 求婚 알아야 돼요. 向, 대상, 求婚, 누구누구에게 프로포즈하다, 구혼하다라는 거죠. 프로포즈하다. 이어가겠습니다. 먼저 나는 준비했대요. 풍성한 저녁 식사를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준비했대요. 뭐를? 반지를 뭘로 삼아서 이 결혼 예물로 준비를 했대요. 이 과정에서 그녀는 보였대요. 어떤 즐거운 미소를 띄었고 결론적으로 이 일은 나에게 남겼다. 행복한 기억을 남겼다. 라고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영상 안에는 저는 해커스, 그리고 해커스 인강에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개정 전 20일 안에 끝내자. 다양한 자료 가지고 제가 수업을 진행하고요. 현장에서도 강의를 하고 있고 온라인 클래스, 그 다음 인터넷 강의로도 강의하고 있으니까 난 빠르게 합격을 할 거다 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합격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고생 많이 하셨고요. 특히 오늘 시험 보신 분들 정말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